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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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디즈니 썸썸 미스테리팩 까보기 2편입니다. 친구들, 시즌을 4편, 5편, 6편으로 해서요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나오는데요. 과연 어떤 캐릭터들이 나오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제니와 함께 까봅시다. 그럼 다 같이 출발! Go go go! 제니가 4편, 5편, 6편을 준비를 했거든요. 4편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4편이 여기 있군요. 4편에 들어있는 캐릭터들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과연 어떤 캐릭터들이 들어있는지 열어볼게요. 짜란! 이거 있어요, 제니한테! 좋은 기억이 있다고? 나 기쁨이, 조이가 이렇게 너희들의 기억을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게 구슬로 만들어서 보관하고 있어. 첫 번째 나온 썸썸이는 조이예요. 어떤 친구들은 조이가 아니라 기쁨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조이랍니다, 친구들. 여기다가 이렇게 보관함에 넣어놓고 두 번째도 4편으로. 친구들, 4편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럼 5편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5편에는 이렇게 보니까 니모도 있고요, 친구들. 그런데 거의 유령들이 많아요. 5편에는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한번 열어볼게요. 바다를 지키는 왕, 에리얼 아빠, 바다의 왕이에요. 포세이돈인가요? 여기 보니까 멋진 돌고래, 그리고 썰매같이 생긴 거에 왕이 들어있었어요. 친구들, 바다에 오면 나를 만날 수 있을 거야. 나는 바다의 왕, 에리얼 아빠야. 두 번째에서는 에리얼 아빠, 바다의 왕이 나왔어요. 엄청 멋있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도 5편이에요, 친구들. 열어볼게요. 친구들, 이 의자를 알고 있나요? 바로바로 Let it go, let it go. 얼음공주 엘사예요. 겨울왕국의 엘사 공주가 나왔어요. 너무 예쁜걸요? 이렇게 보니까 얼음 의자도 진짜 멋있네요, 친구들. 날씨가 더워지니까 내가 보고 싶지, 친구들. 겨울이 되면 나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알았어, 엘사. 엘사도 여기에 들어갈까요? 자, 그 다음 또 5편이에요, 친구들. 5편이 어디 있을까요? 5편이 없군요. 제니가 다 6편으로 샀네요. 큰일 났어요. <laughs> 지금부터 그러면 하나씩 6편 열어볼게요. 6편에는 여기 보니까 뷰티 앤 비스트가 미녀와 야수, 그리고 안나도 들어있고요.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있는데 과연 어떤 게 나올까요? 말하기가 무섭군요, 친구들. 제니가 방금 전에 뽑은 게 엘사였어요. 엘사 동생은 누굴까요, 친구들? 뚜르른 짠! 안나가 나왔어요. 안나 의자도 엄청나게 멋있는데요. 근데 안나 의자가 더 커요, 친구들. 이렇게 봐봐요. <laughs> 그쵸? 그리고 예쁜 안나가 나왔어요. 언니, 나 언니 없으면 못 사는 거 알지? 알아, 알아. 안나와 엘사가 사이좋게 지내는 거 보니까 제니도 기분이 좋은걸요? 그 다음 캐릭터로 go go! 다섯 번째인가요? 다섯 번째도 열어볼게요.
그 다음 나온 캐릭터예요. 왠지 악마 같지 않나요, 친구들? 이번에 나온 캐릭터는 말리피센트예요. 그 외 그 예쁜 그 공주님이 이렇게 물레에 이렇게 찔려가지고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 나오는 마녀 말리피센트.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또 열어볼게요. 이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니 이 캐릭터 모르겠어요. 친구들 얘기해주세요. 누군지. 이번에 나온 캐릭터는 이렇게 스파게티 접시예요. 그리고 위에 올라가는 친구는 바로 이 친구랍니다. 친구들. 레이디라고 하는데요. 제니는 도통 모르겠어요. 어떤 캐릭터인지. 알고 있는 친구들 있으면 댓글 적어주세요. 여섯 번째 친구도 한번 열어볼게요. 안 돼, 안 돼. <laughs> 이번에 나온 친구는 똑같은 캐릭터가 나와버렸어요. 바로바로 따란, 레이디예요. 그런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친구들. 왜 스파게티 위에 올라가 있죠? 여덟 번째도 열어볼게요. 제니가 원하는 건 완전 망했어요, 친구들. 이번에 나온 친구는 내가 너가 누군지 모른다고 했는데 이렇게 두 개까지 나왔는데 세 개까지 똑같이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친구들. <laughs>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너네는 쌍둥이니까 여기에다가 다 넣어줄게. 아홉 번째, 똑같은 게 안 나오길 바라면서 두근 두근. 헉, 어떡해! 두근! 이번에 나온 캐릭터는 제니가 썸썸을 하면서 제일 행복했는 것 같아요. 바로바로 따란, 벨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여기 옆에 야수도 나와서 이렇게 맞춰야 되는데 야수가 없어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벨이 나왔어요, 친구들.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벨의 드레스도 이렇게 나왔답니다. 예뻐요. 자, 너 여기 좀 있어봐. 혹시나 모르니까. 마지막 거를 열어볼게요. 마지막 거를 뜯어볼까요? 아니야. 마지막으로 나온 캐릭터는 피터팬의 후크 선장이에요. 훅, 훅, 훅! <laughs> 여기 보니까 해골 위에 올라가 있는데요. 원래 후크가 좀 무섭게 생겨야 되는데 너무 귀엽게 생긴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무서워, 후크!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니가 뽑은 피터팬의 후크 선장, 그리고 미녀와 야수의 벨공주, 조이, 기쁨이에요. 겨울왕국의 안나, 엘사 공주까지, 에리얼 아빠, 바다의 왕, 포세이돈 같아요. 그리고 나쁜 마녀지만 또 착하기도 해요. 말레피센트. 제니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레이디! 세 개나 똑같은 게 걸렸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다 모은 작은 피규어를 보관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관함에다가 넣을 건데요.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밑에 보면 이렇게 또 칸이 있어요. 여기에는 이 친구들의 피규어는 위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작은 거를 먼저 넣어서 보관을 할게요. 자, 이렇게 다 넣었어요, 친구들. 그래서 여기에다가 칸막이를 이렇게, 자, 이렇게 칸막이를 하고 여기 위에다가 또 이거를 이렇게 올려요.
여기에도 친구들을 넣어야겠죠? 안나 옆에는 엘사가 가는 게 좋겠죠? 엘사. 자, 그리고 어떻게? 쭈룩! 제니가 들고 다니면 된답니다, 친구들! 그리고 언제든지 놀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쭉 열면 돼요. 그러면 친구들이 나온답니다. 어때요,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오늘 제니와 함께 디즈니 썸썸 미스테리 팩을 또 열어봤는데요. 똑같은 게 3개나 나와서 조금 그렇긴 했지만 그래도 벨공주도 나오고 엘사도 나오고 그리고 에리얼 아빠까지 나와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되겠죠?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